그거 진짜 처음에 너무 충격이었어요. 뭔가 한국어 아니라 다른 외국어로 쓴 책인 것 같아요. 이런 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마. 한번 열면 끝이 없고 완전 복잡해져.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말 배우면서 힘들었던 점 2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셨으면 제 한국말 실력이 아직 많이 부족하고 아직도 헷갈리는 부분이 많다는 걸 느끼셨을 텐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국말 배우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아직도 힘들고 아니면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볼까요? Let's go! 조사가 제일 어렵다고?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부딪히게 되는 그런 벽 중에 하나는 바로 조사예요. 이가 그리고 은는이라는 조사는 많은 외국인들이 헷갈려하는 그런 문법이에요. 왜냐하면 두 조사의 의미 차이는 굉장히 미묘하고 문장의 뉘앙스나 강조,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쉽게 헷갈릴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을 한번 보세요. 제가 아는 친구가 이번에 회사를 옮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니면 제가 아는 친구는 이번에 회사를 옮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일단 친구가라고 하면 상대방의 그 친구라는 분을 아직도 모를 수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전달하는데, 그래서 친구가 새로운 정보로 제시되는 느낌이에요. 반대로 친구는 이라고 하면 앞에서 언급한 친구거나 아니면 다른 친구들과 구별해서 말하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잖아요. 이 두 문장은 문법적으로 다 맞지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나 듣는 사람의 사고방식에 따라 조금 의미가 달라질 수도 있죠. 그래서 짧은 문장이면 외국인들이 다 아는 그런 이가 은는 규칙을 적용할 수 있는데, 문장이 길어지면 정확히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완전 헷갈리기도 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은 그냥 느낌으로 이런 조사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석사를 다녔을 때 이런 주제를 바탕으로 한번 논문을 쓰고 싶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교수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교수님께서는 아, 제발 이런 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마. 한번 열면 끝이 없고 완전 복잡해져. 그 말을 듣고 깨달았어요. 아, 그건 아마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한국인들도 많이 헷갈려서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석사를 다녔을 때 다양한 연구를 봤는데 한 재미있는 연구를 발견했어요. 그 연구에서는 설문조사를 한번 했는데 어떤 설문조사였냐면 한국 사람들에게 텍스트를 하나 제공하고 이 텍스트 안에 이다 그리고 은는 조사를 넣었어야 됐던 그런 연구였어요. 그리고 결과가 진짜 재미있어요. 사람마다 한 문장에서 사용하는 조사는 완전 달랐고 조사를 다르게 사용했다고 해도 문장이 틀린 문장으로 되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물론 뭔가 작은 문장이면 그런 규칙을 적용할 수 있긴 한데 문장이 복잡해지고 길어지면은 그때 한국 사람들도 정확히 어떤 조사를 써야 되는지 알 수도 있지만 그래도 헷갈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정확한 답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이런 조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느낌으로 쓰고 틀렸다고 해도 제 말을 못 알아듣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느낌으로 쓰고 틀렸다면 뭐 어때? 뭐 그럴 수 있다. 이거 기억하고 다음에 실수하지 않게끔 노력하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가 써야 될지 은는 써야 될지 이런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지 진짜 궁금해요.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국어는 사실 처음부터 쉽지 않은데? 한국 사람들 중에는 종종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아, 한국어는 처음에 쉽지, 가면 갈수록 어려워진 거지. 그런데 저는 이런 말을 <laughs> 동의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머리가 처음부터 지끈지끈해요. 왜냐하면 저처럼 러시아어나 아니면 다른 유럽어 모국어인 사람한테는 한국어는 완전히 다른 사고방식으로 만들어진 언어예요. 단어 하나하나, 문장 구조, 소리까지, 리듬까지는 전부 생소하고 낯설어요. 특히 문장의 어순? 그거 진짜 처음에 너무 충격이었어요. 어떻게 동사를 마지막에 넣을 수가 있어요? 이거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아? 그런 생각이 배울 때마다, 책을 열 때마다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어 배우기 시작하면 그 전에 익숙했던 언어 체계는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공부할 때마다 머리가 엄청 아프고 250%까지 집중해야 될 때도 문장이 나올까 말까 해요, 입에서. 그리고 저는 6년 아니면 7년 동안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봤는데 학생들이 언제 제일 많이 한국어를 포기하냐 물어본다면 바로 조급이에요. 단어들 다 외운 것 같은데 다음날에 눈 뜨면 다 까먹고 문장 말하려고 하는데 입이 안 열리고 매일 두통이 와요. 너무 힘들고 이러다가 동기도 다 사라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국어는 처음부터 너무 어렵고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만큼 하나씩 걸어가고 말할 수 있을 때의 기쁨은 엄청 커요. 그래서 한국어는 정말 어렵지만 배울 만해요. 보람도 있고. 존댓말 알면 알수록 무서워요. 한국어의 또 하나의 큰 산은 바로 존댓말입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존댓말 자체도 생소하고 낯설어요. 사실은 러시아어도 존댓말이 있긴 하지만 한국어처럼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체계적이지 않아요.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한국에서 일할 때부터였어요. 통역을 하다 보면 그 말 한마디로 상대방을 불쾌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예를 들면 부장님께서 메일을 남겨주시면 사업주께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문장 자체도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 보시면 이거 다 존댓말 규칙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이거 잘 인식하는지 모르겠지만 외국인들은 이 머릿속에 모든 규칙을 담고 있어야 돼요.
이래야 올바른 문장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말 끝 하나 잘못 붙이면 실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말할 때마다 아, 나는 지금 제대로 말했나? 실수하지 않았나? 그런 걱정이 항상 들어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존댓말의 규칙이라고 보다는 그냥 문화랑 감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고 그래서 더 조심하게 돼요. 새로운 분야를 배우면 다시 초보자가 돼요. 저는 사실은 일상에서는 한국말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것 같아요. 뭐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도 문제 없고 길에서 길을 물어봤을 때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반대로 자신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나는 이제 조금 한국말 잘하는 편인 것 같아. 이런 생각들도 들어요. 하지만 여러분 있잖아요. 저는 올해 목표 중 하나는 운전면허 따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운전면허 책을 사고 펼쳤을 때 충격을 먹었어요. 단어 하나하나 너무 낯설었고 문장을 읽고 있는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뭔가 한국어 아니라 다른 외국어로 쓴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으로 한 페이지를 읽고 그냥 책을 덮었어요. 왜냐면 아, 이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기분 너무 나빴어요. 그런 자존심 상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 언어를 배울 때 역시 끝이 없고 새로운 분야를 배우기 시작하면 완전 모르는 단어, 완전 생소한 단어 많이 나올 거다. 그래서 이거 그냥 운전이랑 관련된 단어이긴 한데 나는 아직도 모르는 분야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아직도 나는 한국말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그래도 아직까지 성장할 길이 있으니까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끝이 아니니까 너무 좋죠. 자, 오늘은 제가 한국말 배우면서 겪었던 어려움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 한국말 실력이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한국말을 대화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여러분들의 응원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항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